안녕하세요, 여러분. 나이가 들면서 왠지 모르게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밥맛도 없고 자도 자도 피곤하고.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딱 한 가지 꿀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. 매일 꾸준히 꿀을 먹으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? 꿀 한 스푼이 시니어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. 꿀이 왜 시니어 건강에 좋은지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? 첫 번째, 바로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. 꿀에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세포의 노화를 가속하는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치 몸속에 방패를 씌워주는 것과 같죠. 2017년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꿀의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만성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두 번째는 면역력 강화와 소화 기능 개선입니다. 꿀의 항균 및 항염 작용은 감기 같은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되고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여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해 소화를 돕습니다. 밥 먹을 때마다 속이 불편하셨다면 꿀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 연구에서는 꿀이 어린이의 기침을 완화하는 데 약보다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. 이처럼 꿀은 단순한 감미료가 아니라 여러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자연의 선물입니다. 하지만 꿀이 아무리 좋아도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. 꿀은 당 함량이 매우 높기 때문에 혈당 관리가 필요한 당뇨병 환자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. 또한 꿀에는 보툴리눔균 포자가 있을 수 있어 1세 미만의 영아에게는 절대 먹여서는 안 됩니다. 이는 영아 보툴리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드물지만 꿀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경우도 있으니 섭취 후 가려움, 두드러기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. 그럼 이 좋은 꿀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? 전문가는 하루에 12스푼 2030g 정도를 권장합니다. 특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타 마시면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에너지를 얻는 데 효과적입니다. 꿀 생강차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최고! 생강에 꿀을 넣어 차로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피로회복에 좋습니다. 꿀 요거트 무가당 요거트에 꿀을 한 스푼 넣어 드시면 장 건강과 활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어떤 건강식품이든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. 오늘부터 매일 꿀 한 스푼으로 우리 몸의 건강을 챙겨보세요.